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천일문 핵심 91번부터 95번까지 한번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장부터 읽어보죠. 91번. Some people just ooze happiness. They always seem to be smiling and having fun, and let negative emotions and experiences roll off their backs. 자, 92번. Treat people as if they were what they ought to be, and you help them become what they are capable of being. 93번 보겠습니다. The mayor had the recent bank heist properly investigated by the police. 94번 볼게요. When the kitten saw her face reflected in the mirror, she immediately jumped on it. 95번 보겠습니다. The sports star kept her head hidden underneath her hat and a pair of sunglasses as she chatted on her mobile phone. 자, 91번부터 한번 볼게요. 우선 보면은 우리가 let 보이시죠? Let. Let 하면은 우리 사역동사 뭐뭐를 시키다 라는 뜻으로 해석해주면 되겠다라고 저번에 했었는데요. 우선 some people just ooze happiness. 여기서 ooze 하면은 뿜어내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되게 살살살 조금씩 조금씩 슬금슬금 흘리다. 그래서 몇몇 사람들은 행복을 막 뿜어냅니다. 혹은 슬금슬금 흘려요. They always seem to be smiling. 자, 우리 seem to be 하면은 무슨 뜻이었냐면 be 하는 것처럼 보이다. 그러면은 그들은 항상 뭐 하는 것처럼 보이냐면 웃는 것처럼 보이고요. And having fun. 그리고 즐거움을 갖는 것처럼. 그러니까 항상 즐거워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요. And let 나왔습니다. 여러분 동사 let 다음 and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왔죠? 그러면 앞에도 동사 원형이랑 이렇게 변형돼서 그들은 첫 번째로 뭐 하는 것처럼 보이냐면 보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켰다. 이렇게 가져와 주시면 되는데 뭘 시켰냐? let 하면 뒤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 roll off 이렇게 동사 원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우리 했었죠. 그래서 그들은 뭘 시키냐면요. 부정적인 감정과 경험들을 roll off their backs, 그들의 등 뒤로 굴러떨어지게 만듭니다. 뭐뭐를 굴러떨어지게 하다, 떨어뜨리다. 그래서 몇몇 사람들은 그냥 행복을 막 뿜어내면서 항상 웃고 즐겁고 부정적인 것들은 그냥 뒤로 던져버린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92번 한번 볼게요. Treat people as if they were what they ought to be and you help them become what they are capable of being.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 여기 보면은 여러분 help가 나오고요. Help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건 뭐냐? 우리 준사역 동사라고 하는데요. 뭐 용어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Help는 뒤에 목적어가 나오고요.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도 나올 수 있고 투부정사도 나올 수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의미가 뭐냐? 뭐뭐가 V하도록 돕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이거 여러분들 영작할 거 아니면 그렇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보다 보면은 적응이 될 거고 제가 이 패턴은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익숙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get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그냥 갖다란 뜻이죠. 혹은 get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면 우리 뭐로 쓰인다 했었죠? 뭐뭐로 변하다라는 뜻도 있는데요. 얘는 목적어가 V 하도록 시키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사역동사는 똑같이 봐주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좀 특징이 뭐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 아니라 to부정사를 쓴다라는 차이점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reat 하면은 대접하다, 대하다, 대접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treatment는 그러면은 이제 대함, 대접 이런 게 되는데 처우, 그거 말고 treat 하면은 치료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treatment 하면 치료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그 욕실에 있는 treatment 있죠? 그게 모발 손상이 된 걸 치료해주는 어떤 그런 제품이라고 해서 treatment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as if나 as though라는 표현이 있고 그 뒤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얘는 어떤 뜻이냐면 접속사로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라고 해서 사실이 아닌 걸 얘기하는 거예요. 얘가 들어간 부분은 사실이 아닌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ought to V 하면은 얘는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서 should랑 똑같은 표현이고요. 그 다음에 be capable of 명사 혹은 ing가 나오면 뭐뭐 할 수 있다라는 표현이어서 여러분 be able to V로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같은 건 이제 can이죠. 자, 근데 이제 be incapable of 명사 혹은 ing가 나오면 뭐뭐를 할 수 없다. 이렇게 in이 붙으면 우리 부정형이 된다고 했으니까 incapable, 할 수 없다. 얘는 이제 able로 치면은 unable이 되는 겁니다. 할 수 없다. 그리고 cannot이 되겠죠. 자, treat people, 사람들을 대하세요. As if, 마치 뭐인 것처럼, 그들이 뭐인 것처럼요. They were, 그들이 뭐뭐였던 것처럼, what they ought to be, 그들이 되어야만 하는 사람이었던 것처럼 대하세요 라고 한다면 무슨 뜻이냐면요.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우리 어린이가 있습니다. 어린이가 있는데 우리가 이 아이가 막 엉망진창이에요. 말도 못하고 말도 안 듣고 막 그래요. 하지만 우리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이 아이는 자라서 정말 차분하고 사람들을 존중하고 정말 인간의 아름다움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라는 마음이 있다면 이 아이는 그렇게 돼야만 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런 아이처럼 대하라는 겁니다. 그 상대가 되어야 할 것 같은 그 모습이 있어요. 그것처럼 대하라는 거예요. 지금 현실의 그 모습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And you help them. 그리고 당신은 그들을 돕습니다. Become what they are capable of. 되도록요. 뭐가 되도록이냐면 그들이 될 수 있는 것이 되도록 도와야 된다. 그래서 아이를 어른처럼 대하는 거 하나의 인격체로, 그 다음에 아직 어떤 직업을 갖지 않은 사람이지만 그 사람이 정말 예를 들어 변호사를 준비하는 친구가 있다면 그 사람이 정말 변호사인 것처럼 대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로 그게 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우라는 거죠. 그다음에 93번 한번 보겠습니다. The mayor had the recent bank heist properly investigated by the police 돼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heist라고 많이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게임에서 haste라는 뭐 용어도 볼 텐데요. 근데 그 메이플 스토리라고 거기에 haste라고 나오는데 아직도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 haste는 서두르다, 빠르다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heist는 강도라는 뜻입니다. 강도. 그럼 bank heist면 뭐야? 은행 강도죠. 네. The mayor had the recent. 자, mayor 하면 얘는 시장입니다. 그 다음에 recent 하면 얘는 시장이라고 하면 그 여러분 마켓이 아니에요. 그 도시의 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recent 하면 얘는 최근의 라는 뜻이고 heist 하면 아까 했듯이 강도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properly 하면요, 여러분들 적절하게. 그 다음에 proper 하면 적절한, 적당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investigate 하면은 뭔가 안을 굉장히 자세하게 들여다본다 해서 조사다라는 뜻이 있고요. 조사다라는 게 막 여러분들의 의견은 무엇입니까? 이런 걸 조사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이유를 되게 면밀하게 조사하는 거예요. 이유를 면밀하게 조사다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tion을 붙인 investigation은 어떤 뜻이 되겠습니까? 얘는 조사가 될 것이고 investigate에다가 or 혹은 er을 붙여버리면 얘는 조사가 되겠죠. 아, 조사관이 되겠죠. 조사하는 사람. 자, 그래서 그 시장은요, 이제 had 하면은 여러분 have had 다음에 이제 이렇게 investigate가 나왔는데요. 우리 보면은 이렇게 권유, 이제 have라는 사역동사가 있는데 얘가 만약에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이면은 pp를 써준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제 그 시장이 시켜놓은 거예요. 그 최근에 그 은행 강도가 조사하는 겁니까? 조사받는 겁니까? 은행 강도가 조사되도록, 조사받도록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pp를 써준 겁니다. 그래서 그 시장은 그 최근에 은행 강도를 적절하게, 적당하게 조사받도록 시켰어요. 누구에 의해서? 경찰에 의해서. 그래서 제대로 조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적당히 조사라고 한다고 해서 이제 의미가 좀 약간 대충 대략적으로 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얘는 이제 정당하게라고 가주시면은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정당하게. proper면 정당한 이런 뜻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가져와 볼게요. 근데 적절하게도 더 많이 쓰입니다. 이렇게 가져갈게요. 94번 보겠습니다. When the kitten saw her face reflected in the mirror, she immediately jumped on it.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우선 kitten 하면요. kitten. 얘는 고양이 새끼예요. 새끼 고양이. 네, reflect 하면은 여러분들 어떤 빛을 반사하다는 뜻입니다. 반사하다. 빛을 반사하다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 거울을 생각하시면 돼요. reflect는 거울의 이미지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빛을 반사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 거울 가지고 이렇게 주변 환경을 그대로 비치면 얘는 현실을 반영하다는 뜻이 있겠죠. 반영하다는 뜻이 있고요. 뭔가 내가 내 내면의 깊숙한 곳을 계속 바라보고 반사해보고 반추해보면 얘는 성찰하다는 뜻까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reflection 하면 명사로 다 돼요. 반사, 반영, 성찰 다 됩니다. 근데 이제 성찰하다 같은 경우는 reflect on이라고 해서 뒤에 이렇게 on이라는 전치사를 같이 써준다라는 것도 한번 가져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immediately 하면은 이제 한번 즉시라는 뜻이면 즉시. at once도 얘는 즉시라는 뜻이고요. immediate 하면 얘는 즉시의, 즉각적인 라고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when the kitten saw her face. 자, 새끼 고양이가 그 얼굴을 본 거예요. 어떤 얼굴이요? reflected. 자, 반사하는 게 아니라 반사된 겁니다. 얘는 과거 분사 형태예요. 거울에 반사된 자신의 얼굴을 보았을 때 she immediately jumped on it. 그녀는 즉시 뛰어올랐습니다. 그거 위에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95번 볼게요. The superstar kept her head hidden underneath her hat and a pair of glass sunglasses as she chatted on her mobile phone. 이렇게 되는데요. 그 슈퍼스타가 여러분 keep A, B 하면 무슨 뜻이냐면요. A를 B인 상태로 유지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 hide 하면은 숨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hid 얘는 숨었다라는 뜻이고 hidden 하면은 숨겨진이라는 과거 분사입니다. 그래서 hidden underneath 하면은 여러분들 keep A, B 즉 유지했는데 그녀의 얼굴이 뭐하도록? 숨기도록 아니면 숨겨지도록? 숨겨지도록 유지한 거예요. 여기까지 한 덩어리인 거 보이십니까? 자, 이렇게 하나로 묶어볼게요. Keep her head hidden. 근데 어디에 숨겨지도록 한 거냐면 underneath her hat and a pair of sunglasses. Underneath 하면 뭐뭐 아래라는 뜻입니다. 그녀의 모자와 선글라스 아래에 그녀 스스로를 이렇게 숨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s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왔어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두 가지만 가져갈게요. 자, 뭐뭐 할 때, 그 다음에 뭐뭐 하기 때문에 라는 뜻을 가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hat on 하면은 chat 하면은 얘는 잡담하다 혹은 잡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the superstar kept her head hidden. 그녀가, 그 슈퍼스타가 그녀의 얼굴을, 죄송합니다, 숨겼습니다. 그래서 모자와 선글라스 아래에요. 뭐 할 때요? As she chatted on her mobile phone. 그녀의 모바일 폰으로 수다를 떨고 있을 때, 잡담을 하고 있을 때라고 가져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 100번을 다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잘 복습하고 계시죠? 복습하는 단위는 25문장씩 끊어서 한 번에 듣고 계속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강의를 복습하실 때는 71번부터 95번까지 한 번에 복습하시면 될 것이고 mp3 계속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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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시고 그 다음에 듣기 전에는 무조건 눈으로 한 번씩 익숙하게 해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목표는 2배속으로 이거를 들어도 이해할 수 정도면 핵심 마스터이다 라는 걸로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는 다음에 96번부터 드디어 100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